오늘은 기본으로 돌아가서 스케치업과 에이아이를 융합을 할 겁니다. 바로 재질이죠. 어, 이때까지는 제가 공간의 연출적인 부분을 얘기했는데 오늘은 메인 재질, 페인트와 콘크리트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은가 스케치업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물론 앞으로 재질들은 계속 다룰 예정이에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하고요, 스케치업에서 재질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뭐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기법을 몇몇 가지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페인트 재질, 어, 지금은 에이아이와 융합된 건데요. 스케치업에서 컨트롤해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콘크리트는 어떻게 연출하고 어떻게 맵을 넣고 그리고 에이아이를 어떻게 연출하면 좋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사실 렌더링이 빠진 거죠. 그렇지만 에이아이와 스케치 융합한다면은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재질을 하기 전에 앞서서 재질의 가장 기본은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케치업을 어, 입문자분들에 좀 맞춰 가지고요, 처음에 재질을 몇 가지 하는 방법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얘기한 메인 재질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재질의 방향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세 가지 이상도 되겠지만 일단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새로 재질 만드는 거, 두 번째는 스케치업 포함 재질 사용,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웨어하우스, 그리고 기타 뭐 renderer 재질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소스 재질일 수도 있겠죠. 일단 이거는 오늘은 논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재질을 새로 만든다는 건 뭐냐면요, 여기에 보시면은 material 탭에서 플러스 누르면 나오는 게 결국 재질을 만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혹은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의 팁을 얘기 드리자면은, 지금 Create Material에서요, 여기는 색상이고 얘는 맵이고 얘는 맵의 어, 사이즈고 요거는 불투명도죠. 저는 이거 한 다섯 가지 탭이 됩니까? 여기가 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추가된 게 뭐 metallic부터 해가지고 ambient occlusion까지 있는데, 개인적으로 스케치업 자체에서 제가 테스트 했을 때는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느낌은 현재는 좀 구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제가 여기를 하는 것보다는 당장은 render를 쓰는 게 여러분들이 표현하기가 더 쉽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Create Material이고요. 두 번째는 스케치업 포함 재질이란 건 뭐냐면 여기 누르면 나오는 거 있죠. 여기 아스팔트부터 시작해서 우드까지 있는데 여기에 포함된 재질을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뭐 얘를 눌러가지고 그냥 뿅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통 하면 들어가죠. 이게 재질이다.
물론 이거 사용하실 때 한 가지만 팁을 좀 드리자면은, 예를 들면 이겁니다. Edit에 가서 우리가 적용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은 수정해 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은 해요. 여기 보시면은 기본 roughness하고 뭐 노멀하고 들어가 있습니다. 노멀이라고 하는 게 뭐 일종의 지금 봤을 때는 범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renderer가 아니기 때문에 화면에서는 그렇게 느낌이 나진 않습니다. 일단은 그래요. 물론 이것도 environment하고 이제 혼합하면은 조금 더 느낌 나지만 이거는 나중 문제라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여, 스케치업 포함된 재질 사용이고요. 세 번째는 웨어하우스를 사용한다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재질도 웨어하우스가 됩니다. 자, 뭐 재질도 웨어하우스라기보다는 그냥 웨어하우스에 재질이 있는 거죠. 누르게 되면은 바로 쓰리디 웨어하우스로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여기에 컬렉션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아이패드 할 때는 우리가 뭐 재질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갖고 오는데, 여기에도 몇몇 가지 재질들을 뭐 예를 들면은 한번 볼까요? 플라스틱 컬렉션, 그 다음 플라스틱 컬렉션, 패턴 컬렉션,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글라스 컬렉션, 패브릭 컬렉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머리 아플 필요 없이 여기에 있는 것을 가져오는 것도 하나의 탭이, 어, 하나의 팁이 된다는 거예요. 탭이라 했습니다. <laughs> 그냥 다운로드 누르면 어떻게 됐어요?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그냥 yes 합니다. Yes 하면 어떻게 됐어요? 웨어하우스 재질이 이렇게 뾰로롱 하고 올 겁니다. 어, 어디 있습니까? 어, 이렇게 빼서 보면은 어떻게 나오죠? 스페이스 누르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재질 어떻게 사용합니까? 하면은 제가 앞에서 요건 얘기 안 해드렸네요. 좀 이따 얘기해 드리겠지만, 어, 난 저기 하고 싶어요 하면은 B, Alt, 콩, 뿅 하면 돼요. 알겠죠? 쉽죠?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B, Alt, 콩, 뿅입니다. <laughs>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더 화면을 가서 제가 이 세 가지까지 얘기했죠. renderer의 재질이란 것은 다음에 제가 Enscape하고 디파이브 할 때 좀 설명을 해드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재질의 방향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재질의 기본 세팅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개인적으로는 이제 스케치업 모델링을 하기 전에 저는 켜게 되면은 맨 처음 하는 게 뭐냐, 일단 여기서요 in model에 들어가서 모두 삭제를 합니다. 아침에 녹화하다 보니까 목이 좋지가 않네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람을 지우고요. 여기 누르게 되면은 이 줄 꺼놓은 거 있죠. 항상 모든 프로그램에서 어떤 줄이 나오면은 아, 분류가 나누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일종의 바디랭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n model 누르게 되면 in model은 지금 모델링 안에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어? 없잖아요. 아까 전에 사람에 있던 재질이 여기 있는 겁니다. 삼각형이 들어갔다는 소리거든요. 여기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이 화살표가 생긴 거 있죠. 얘를 눌러서 어떻게 Delete All에서 일단 삭제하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시작한 게 제일 좋고요. 여기서 뭐 재질을 넣든 만들든 뭐 얘를 웨어하우스에 갖고 오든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 그 얘기가 바로 뭐냐, 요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재질 적용 버튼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들고 온 거 있죠? 들고 온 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 도로 같은 게 있네요. 재질을 적용하실 때는 B를 눌러서요, 넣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제 거 보시게 되면은 파란색 그룹 돼 있죠. 그룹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치명적인 오류가 납니다. 그게 뭐냐? 나는 얘를 어, 변형을 좀 하고 싶어요. 더블 클릭해서 얘 들어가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텍스처가 나와 있는데 텍스처가 안 나옵니다. 아무것도 없죠. 여기 보시면은 Make Unique Texture는 있는데 텍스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전부 선택해서 그룹 풀렸죠. 일종의 그룹 안에 수정하는 건데요. 똑같은 재질 그냥 콩 넣어볼게요. 지금 클릭만 했습니다. 들리시죠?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텍스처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텍스처 수정이 안 된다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기 때문에 재질을 적용하실 때는 어, 그룹인 상태로 적용하면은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색상은요? 뭐 색상은 사실 상관없어요. 뭐 텍스처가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그냥 색상일 때는 선생님 저 이거 색상이에요. 빨간색 넣을 겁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보시면은 solid color에서 뭐 패턴 없죠? 그러면 그냥 넣으세요. <laughs> 그래서 넣어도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맵이 들어가면은 반드시 그룹이 아니라 이 그룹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적용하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aint bucket tool에 대해서 조금 더 아셔야 되겠는데요. Paint bucket tool은 적용하는 거죠. B, Alt, Shift 이 세 개만 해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 B는 뭐냐면은 자, 아스팔트 돌아와서 한번 볼까요? 아스팔트 뭐 아니다, 이걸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어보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B는 적용을 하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이 유리 재질을 여기다 엮고 싶어요. 맞죠? 자, 이 모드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 얘가 유리인 거 뻔히 알지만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B, paint bucket 형태 나오죠? Alt, 스포이드 나오죠? 찍으면 어떻게 일로 이동됩니다. 그리고 통념 어떻게 유리가 들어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는 이해하셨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좀 중요한데요. Shift 교체. 생각외로 좀 많이 씁니다. 제가 이걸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요. 유리까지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유리까지 들어갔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상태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반드시 그룹이 풀려있는 상태에 수정을 하셔야 하는데 제가 이거를 할 때 Lattice Maker라는 것을 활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얘 원래라면은 물체가 그룹 그룹 되어 있는 게 제일 좋은데요. 그룹 그룹이 안 돼 있으니까는 이 재질 교체가 좀 힘듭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뭐 간단한 얘기인데요.
지금같이 그룹이 풀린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얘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콩 눌러볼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들어왔죠? 근데 반대편 보면 아직 유리가 돼 있어요. 어, 선생님 그러면은 어떻게 유리 선택합니까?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하면은 어, 뭔가 된 것 같지만 또 안 되죠. 그렇다고 트리플 클릭 해가지고 하면은 어떻게 돼서 다 같이 교체돼 버려요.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Shift 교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걸 놓고 싶어요. 그리고 Shift 누르고요. 얘를 콩 찍으면은 이 유리재질과 유사한 것들은 다 이걸로 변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을 교체할 때는 얘를 하는 게 낫다. 그러면은 이렇게 교체했죠. 교체하고 나서 보면은 어떻게 되냐. 얘는 교체되는데 얘는 교체가 안 되죠. 이거는 이제 Shift 교체하실 때 뭐 Shift 컨트롤 교체도 있긴 한데요. 제가 했을 때는 Shift 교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은 그룹인 상태에서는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냥 제가 봤을 때 한 가지로 통일해서 생각이 낫지 않을까 라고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이게 되는 건 뭐냐면요. Component edit hide rest model 하면 이렇게 돼요. 제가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Shift 하면 얘가 교체가 돼요. 그리고 컨트롤 Shift 하면은 어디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나옵니다. Shift가 있고 컨트롤이 있고 컨트롤 Shift가 있습니다. 컨트롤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결국은 뭐냐, 이 되는 것은 이 그룹 안에 얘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통일해서 그냥 Shift로 하면은 어떻게 그 그룹 안에 있는 똑같은 재질은 다 교체가 된다. 은근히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뭐 그게 아니면은 이 유리재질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냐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된다 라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맵의 두 가지 방법. 스케, 어, 첫 번째는 텍스처를 수정하는 거하고 스케치 유브이가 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재질을 이렇게 되면은 어, 맵의 방향이라든지 수정을 해야 될 때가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우드에서 잠깐 볼게요. 우드에서 제가 헤링본 스타일 여기였습니다. 였죠? 어, 선생님 사이즈가 좀 안 맞아요. 그럴 때는 Edit에 가서 뭐 하면 되겠어요? 얘를 변경하면 되겠죠. 그런데 방향을 변경하고 싶어요. 그럼 맵을 변경하면 되지만 얘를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게 되면은 어, 맵이 나와야 돼요. 안 나오죠? 왜냐? 제가 그룹인 상태에 넣어서 그래요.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전부 선택해서 똑같은 걸 넣어주고요. 얘를 선택해서 텍스처 나오죠? 포지션 누르게 되면은 이제 얘를 변경할 수 있는 모드가 됩니다. 위치도 변경이 되고요. 회전도 되죠. 크기도 됩니다. 이렇게 크기도 돼요. 근데 크기는 잘 안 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rotate를 하면은 구십을 하면 돼요. 회전이 되는 겁니다.
어, 아닌 것 같아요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Undo가 있고 리셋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볼게요. 플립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변경이 되겠죠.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텍스처를 활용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 스케치 유브이는 일종의 맵 맞추는 건데요. 요거는 제가 다음 기회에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루비하고요. 선생님, 새 재질을 어떻게 합니까? 다 일단 요거 다 없애고 볼까요? 새 재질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플러스 보이시죠? 플러스를 콩 눌러요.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하실 때 일단 스케치업 이십오 버전부터 있는 이 metallics 요 줄 꺼놓은 거 있죠? 여기 옵션보다는 이 위에 거에서 여러분들이 좀 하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새 재질 만들 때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리고 사 번 요렇게 네 가지에서 왔다 갔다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의 경우는 컬러 휠을 눌러서요. 색상 그리고 에이치엘에스, 에이치에스비, 알지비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색상 대충 감을 잡아 놓고요. 요렇게 하는 게 <laughs> 일 번이고요. 여기 좀 디테일하고 싶다면 이렇게 놓고 나서 에이치에스비 가가지고요. 채도 부분하고요. 어둡기 밝기 정도 컨트롤하는 게 끝이다. 어, 저는 쉽게 쉽게 합니다. 그냥 얘를 모르겠다 <laughs> 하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use texture image는 맵이겠죠. 맵을 하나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똥 한번 돼요. 맵이 왔죠. 여기서 우선 이 사이즈부터 먼저 안 주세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벽돌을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하면 됩니다. 해놓고 colorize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적용해 주시면 돼요. 끝이에요. 별로 어렵지 않죠? 오케이 해가지고 얍 한번 들어가지죠. 그런 다음에 어, 사이즈 안 맞는 것 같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 와서 이 사이즈를 변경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 삼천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간단한 논리가 된다. 맵은 딱 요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재질로 페인트 재질한 이유는 뭐냐? 페인트가 가장 많이 쓰니까 하겠죠. 개인적으로 할 게 정말 없지만 그래도 페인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에서 페인트 재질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제가 적어놨죠. 색상만 해도 됩니다. 플러스 눌러서요. 어, 색상이야 하면은 <laughs> 색상이 하면 끝이에요. 다만 개인적인 팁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떠한 색상을 사용할 때는 완전 블랙, 그러니까 검은색과 흰색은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흰색과 검은색을 사용하면은 이 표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뭐 예를 들면은 검은색 벽면의 경우에는요, 빛을 흡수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흰색 벽을 할 때도요, 약간의 차이를 내줘요. 예를 들면 구십오 해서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의 회색 느낌을 내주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끝입니다.
제가 맵 사이트를 켜놨는데요. 어, 제가 자주 사용한 데가 스케치업 텍스처즈란 곳입니다. 여기를 한번 활용한 것도 괜찮고 다른 사이트도 괜찮아요. 그 중에서 페인트라고 하는 재질보다는요, 페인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보시면 plaster 있죠? plaster가 회벽, 회벽이긴 한데요. 딱 보면은 어, 이게 그렇죠. 페인트라 보기는 좀 어렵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페인트의 질감은 빛이라든지 약간 까끌까끌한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런 패턴이 있는 거죠. 요런 거라든지 요런 거라든지 요런 거랑 다운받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render를 안 가더라도 약간의 벽질감이 난다는 겁니다. 제가 온 루트는 스케치업 텍스처즈에서 아키텍처에서 plaster입니다. 여기 와서 봐주시면 되고, 여기는 가입하시고 나서 유료가 아니더라도 무료로 하루에 열다섯 개 받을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누르고요. 그 다음에 요 콕 누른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페인트 되어 있는 얘를 갖고 옵니다. 색상이 처음에 안 나온다 했죠. 그래서 이 colorize 누르면은 나올 거예요. 보이죠? 이 상태에서 색상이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변경한 것도 나쁘지 않다. 사이즈의 경우는 보통의 맵을 갖고 오게 되면 이거 적어 드릴게요. 보통의 맵입니다. 보통 맵은 뭐 사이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것은 사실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대적으로 보는데 보통은 천에서 시작을 해요. 천 정도면 얼추 맞습니다. 그래서 천 해놓고 사이즈가 큰지 안 큰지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어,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면 돼요. 자, 이었어요. 보시면은 아, 이게 뭐 회백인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 콘크리트 질감도 나네. 어쨌든 우리가 페인트라고 인식을 해서 보면은 페인트로 보일 수가 있다. 어차피 페인트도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하면 되겠어요? 그냥 우리는 저장하시면 된다. 왜? 결국은 제가 얘기해 드린 거는 항상 우리가 어, 쓰리디라고 하는 거 있죠. 쓰리디의 그 구조는 어떻게 돼요? 쓰리디에서 모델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renderer가 가죠. renderer를 가고 그 다음에 리터칭을 하죠. 근데 우리는 지금 renderer를 나중에는 하겠지만 지금은 모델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됐어요? 에이아이로 넘길 거기 때문에 기본 질감만 놔도 사실은 상관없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파일에서 export 투디 그래프를 해서요. 하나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바탕에 하나 저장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옵션에 들어가서는 삼천 요 끄고 해랬죠. 삼 정도에서 오케이 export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건 안 한다고 했으니까는 지금 상태에서요. 챗지피티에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프롬프트는 제가 단순하게 맞춰놨습니다. 뭐 최근에는 제가 다른 프롬프트를 만들어 놓은 게 있지만은 오늘은 여기까지가 보통 구조를 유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조도와 분위기, 그리고 여기도 또 구조 뭐 유지해라 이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벽체만 내용을 적어놨죠. 얘를 그대로 넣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나온 이미지를 두 군데 다 테스트 했습니다. 첫 번째는 챗지피티입니다.
현재 제가 고정사항을 몇 가지를 안 하다 보니까는 뭐 창호 바뀌고 천정도 바뀌고 이것도 나오긴 하지만 이 벽면의 질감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가 마감재에 대한 테스트다. 어때요? 괜찮게 표현이 되죠? 그리고 구글, 최근에 이제 NanoBanana 프로로 제가 테스트한 겁니다. 역시나 괜찮게 나옵니다. 나노바나나는 뭐 바닥을 왜 이걸 했는지는 저도 사실 의문스럽긴 <laughs> 하지만 그래도 나노바나나가 생각보다 요새는 프로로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표현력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여기도 괜찮고 구조가 유지되죠. 뭐 다만 제가 걸레받이 하지 않는데 걸레받이 나온 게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하시면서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와서 얘기 드리자면은 이 흰색으로 해도 충분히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의 질감을 더하고 싶다면은 스케치업 자체에서 약간의 형태를 줘도 된다. 근데 스케치업에 나온 이미지를 보신다 하더라도요. 어때요? 여기서 거의 표현력이 별로 없습니다. 다만 에이아이는 좀 디테일하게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 드린 거예요. 어떻게? 스케치업에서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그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조금 더 나아질 수가 있다. 그 첫 번째 페인트 재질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콘크리트 재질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얘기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앞에 녹화를 하다 보니까 저희 채널 주인 복숑이가 제 품에 안겨 자고 있습니다. 아, 잠이 온다는 소리네요. <laughs> 제 목소리가 잠이 오나? 라는 의미 드네요. 어, 콘크리트 재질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맵만 잘 넣어도 됩니다. 그냥 맵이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맵 사이트를 잘 가셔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돌아와서 잠깐 보겠습니다. 다른 이제 소스 사이트는 제가 올려놨던 컨텐츠에 맵 사이트 있으니까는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둘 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콘크리트 있죠? 콘크리트에 들어가셔가지고요. 누르게 되면은 여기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형태, 플레이트 형태와 이 부분 보이시죠? 제가 영어 발음을 못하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뭐 뜨면은 그냥 close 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일반적으로는 클린 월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데미지나 뭐 러프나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할 때는 클린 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왠지 아까 전과 느낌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콘크리트 중에서 그래도 질감이 우리가 원하는 콘크리트 같은 거 뭐 이거 해볼까요? 통 누르겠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다운로드해서 맵을 가져오면 되겠죠. 아, 이 이름부터 스케치업 브이레이 머리 됐네요.
콘크리트 맵을 가져온 다음에 새 재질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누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얘를 콩 눌러 가지고요. 콘크리트가 되는 걸 넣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맵을 가져오실 때는 웬만하면 seamless로 갖고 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colorize 보시죠. 얘를 누르면 색상 나온댔죠. 그리고 문제는 사이즈인데 사이즈의 경우는요, 콘크리트 기준으로 했을 때 옆에 적어놨는데요. 이천에서 삼천 정도 하는 게 보통 맞아요. 이천 해보겠습니다. 엔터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딴 거 하지 마시고 오케이 넣어보겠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일반적인 콘크리트 패턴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가 조금 어, 뭔가 작은 것 같으면 여기서 삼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안 믿을 수도 있으니까는 여기에 기본으로 있는 콘크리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본 콘크리트죠. 해서 뭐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였죠? Edit에 들어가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스케치업 기본 재질이 이천 돼 있죠? 이해가시나요? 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웨어하우스 있죠? 웨어하우스 들어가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웨어하우스에도 여기에 아마도 스톤 컬렉션, 뭐 타일 컬렉션, 그리고 콘크리트 있죠? 콘크리트 한번 받아볼게요. 얍! 한번 가져오겠죠? 이거 적용법 앞에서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이렇게 패턴 같은 게 나와요. 옆에 통 놔둬놓고요. 사용 어떻게 한댔어요? B, Alt, 콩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얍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어떻게 한댔어요? B가 paint bucket이죠. 그 다음에 Alt가 그러니까 색상 가져오는 겁니다. 샘플 모드 되어 있습니다. 보면 sample material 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가져온 다음에 어떻게 적용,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재질의 경우는 우리가 적용했으니까 in mode 가면 나올 거예요. Edit에 가보시면은 여기는 천 돼 있죠. 근데 천은 사실은 보통은 해보면 사이즈가 약간은 작긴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원하는 정도는 이천, 삼천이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뭐 천이 들어갈 수도 있어. 패턴 자체가 크면은 뭐 천이겠죠. 그렇게 보시면 어떨까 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 가지고요. 우리가 어, in model 들어가셔가지고 in model 너무 많네요. 아까 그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우리가 만든 재질죠. 이걸 다시 넣어주고 그 다음에 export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챗지피티하고 에이아이 스튜디오 하는 걸 직접 보여드릴 건데요. 개인적으로 여러 번 해봤지만 챗지피티도 마찬가지고 에이아이 스튜디오 마찬가지긴 한데요. 같은 채팅 탭에서 하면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새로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역후요. 프롬프트를 넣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는 중간에만 바꿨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콘크리트 질감 표현해 줄 것, 적절한 질감과 표현 거친 느낌의 반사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알아듣는다라는 걸 얘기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여기 와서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얍. 둘 중에는 당연하게도 NanoBanana 프로가 제일 빠릅니다. 지금 현재는요. 그리고 챗지피티 조금 더 느려요. 현재 상황 보여드리면 그렇습니다. 보시죠. thinking한데 NanoBanana 프로가 되면서 속도가 조금 더 느려진 느낌은 있어요.
지금 이십 초 생각했다네요. 와이구야. <laughs> 이 정도면은 거의 뭐 공포영화 수준으로 됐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우리가 했던 이 질감을 약간은 왜곡은 했어요. 이런 부분 우리가 좀 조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공간에 전체가 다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날 수가 있다. 그럼 챗지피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나온 걸 보게 되면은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챗지피티가 조금 더 낮게 나온 것 같아요. 보이시죠? 벽면에 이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게 하고요. 창호도 천정도 거의 동일하게 했죠. 그에 반면에 나노바나나의 경우는 나노바나나는 좀 더 패턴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둘 다 혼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해 볼 필요는 있다. 그렇지만 이번 콘크리트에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적극적으로 지금 에이아이를 융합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 얘기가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 닿을지 모르겠지만요. 섀도우 파트 있죠? 저는 잘 사용하진 않지만은 여기에 보시면은 Use Sun for Shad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은 뭐 그냥 밝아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잠깐 하나 얘기 드릴게요. 제가 이제 스케치업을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게 이런 의미이긴 한데요. 여기서 Edit에 가서 콘크리트 사이즈 있죠? 제가 얘를 엄청나게 크게 보겠습니다. 만 오천 정도 해볼까요? 자, 만 오천 좀 큰가? 만 정도 하겠습니다. 만이라면 엄청 커지겠죠? 이 상태에서 제가 export를 해서 어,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거시 형태 삼 해가지고 저장해 볼게요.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온 이미지를 챗지피티와 그리고 NanoBanana 프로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뿅. 그리고 NanoBanana 프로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뿅. 사실 NanoBanana 프로는 제가 제미나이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 에이아이픽에서 돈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하실 때는 NanoBanana 프로는 지금 현재는 어, 토큰, 그러니까 일종의 금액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차감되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NanoBanana 프로를 사용하실 분들은 웬만하면은 제미나이에서 해보세요. 자, 나온 거 한번 볼게요. 다른 부분은 일단 넘어가세요. 이 패턴적인 크기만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챗지피티 한번 기다려볼까요? 나온 결과물을 여러분하고 비교를 좀 해봐야 됩니다. 이게 맨 처음 거죠. 두 번째, 세 번째 되는데 이 채팅창에서 지금 세 번째 거, 두 번째 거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거 패턴의 크기 한번 보시고요. 세 번째 거 패턴의 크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약간 커졌죠. 그리고 나노바나나는 형태 고정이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거의 오른쪽과 왼쪽을 보시게 되면요, 거의 크게 동일하죠. 제가 이것 때문에 스케치업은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에이아이에서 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 에이아이에서는요, 적어드릴게요. 에이아이는 제가 했을 때 몇몇 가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문제점이라 보기엔 좀 힘들 것 같아요. 분명히 해결될 거라 생각하는데요. 개인적 글자 부분, NanoBanana 프로가 어느 정도 해결은 했지만 그래도 아직 글자는 좀 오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사이즈, 그리고 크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요, 정확하게 인식이 좀 잘 안 돼요. 뭐 예를 들면 몇 밀리를 해달라, 예를 들면은 천으로 해달라, 뭐 이천으로 해달라, 이런 거는 잘 인식이 안 됩니다. 뭐 엄청 작게 해달라, 엄청 크게 해달라, 이 정도는 될 수는 있는데 사실 그걸 하면서 제가 어 너무 힘들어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나? 원하는 형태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스케치업에서는 이런 콘크리트부터 이제 맵의 사이즈가 보이는 형태는 어떻게 스케치업에서 어느 정도는 맞춰놓고 가는 게 결국은 작업 시간하고 연계가 된다. 작업 시간을 빠르게 하는 게 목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오늘은 제가 재질을 좀 더 하려고 했는데요. 이미 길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콘크리트에서 마감을 하겠지만 제가 앞으로 재질을 할 때요, 다양한 이제 에이아이 융합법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기술들을 여러분들한테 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스케치업 하실 때 에이아이가 어, 내 삶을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더 있지만 그런 거는 다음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제가 스케치업 기반 좀 해드렸는데요. 결국은 저는 돌고 돌면은 쓰리디의 기본 모델링 프로그램은 반드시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늘 제 영상이 많이 긴 편입니다. 다른 건 다 떠나서 이 긴 영상을 항상 들어주시는 여러분한테 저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